안녕하세요. 혜화로운 공연생활 해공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청자분들, 뮤지컬을 좋아하시는 관객분들, 저는 배우 김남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악덕 뉴먼 편집장이 되어서 오늘 뮤지컬 아가사 팀을 아주 요모조모 요모조모 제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따라오시죠. 저희 이렇게 소중한 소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따가 의상이 여기에 짜자작 걸릴 겁니다. 그리고 무대에는 과연 누가 있을까? 와, 멋있죠? 왠지 조용해야 될 것 같은. 짜잔, 통해서 나가면 오, 일단 무대에서 객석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 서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따 객석을 꽉 채워주실 여러분들 미리 감사드리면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강일이 배우? <laughs> 저는 강일이 배우라고 하는데 몸을 풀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레이몬드입니다.
전 레이몬드 강일입니다. 강일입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아우, 다리가 왜 이렇게 섹시해요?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해공, 혜화로운 공연 생활 같이 보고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쑥스럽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혜화로운 공연 생활 구독자 여러분. 배우 고상호입니다.
<laughs> 아니, 저희 아가사에서 너무 섹시한 로이 역으로 지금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예. 무슨 말씀이세요?
아, 오, 자세가 왜 이래.
아, 아니,
<laughs> 너무 섹시하잖아. <laughs> 바보야, 하던 거 해라. <laughs> 괜찮아?
다시 해야겠다.
그래, 우리 몸 풀고. 최호승 씨 오랜만에 공연이잖아요.
네, 너무 오랜만이라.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
예? <laughs> 왜 안 왔냐고요?
네.
아, 그러게요.
저희 공연 좀 사랑해주세요.
왜 안 왔을까? 자가격리라 어디에도 못 갔어요. 또. 아,
아, 참, 정말 힘든 시기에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감사한 거죠.
네. 티타임, 아주 제일 중요한 뭔가 단서, 단서는 아니지만 중요한 순간이죠. 티테이블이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아가사의 문서들과 기자들. 의외로 4번 넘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쪽으로도 갈 수 있지만 공연 급할 때는 또 이런 숨은 공간들은 모르셨죠. 계단을 살짝 올라가긴 해야 되지만 공연 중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조용해야 되고요.
야, 이렇게 하면 백스테이지는 일단 마친 것 같습니다. 또 마이크 테스트 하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유관 편집장님?
펄리트란 기자, 인터뷰라면 대환영이요.
최근에 아가사와 다음 작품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죠?
글이 꽉 막혀있길래 그냥 조언을 좀 해준 거지. 좀 더 잔혹하게 분노의 피를 튀겨봐. 좀 더 끔찍하게 짜릿한 비명 질러봐. 좀 더 생생하게 좋아. 좀 더 잔인하게 공포의 칼로 찔러봐.
살려주고 정의는 사라졌나? 날 좀 내버려둬. 여긴 내 꿈속이잖아. 이제.
네가 쓸 수 없다면 내가 쓸게. 분노로 쓴다, 어둠을 쓴다, 공포로 새긴다, 암흑을 새긴다. 어둠 속에서 웃을 수 있게 고통받는 자의 천국은 아마 암흑일 거야. 모든 증오를 다 주니까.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아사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시작!
파티를 시작하자. 재밌게 합시다. 여러분, 재밌게 합시다. 재밌게 합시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백은혜입니다. 우리 혜화로운 공연생활, 우리 혜화동이 잘 살 수 있게, 우리 공연장이 잘 <laughs> 살 수 있게, 저희 안전하게 수칙 지키면서 잘 공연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모든 공연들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여러분 힘주시고 응원 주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짧게나마 만나본 아가사 어떠셨나요? 저희는 10월 말까지 유니플렉스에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해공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한 배우 김남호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이상 아가사였습니다. 예.